보통 팔십팔이면은 이 개월 반쯤 되거든요, 거의. 큰일 났다 이거. 어디서부터 짚어줘야 되냐. 네, 이벤트 지역만 달린 거 맞아요. 지금 적혀 있어요. 이벤트 지역만 달렸다고. 이벤트는 하드만 도는 거예요. 하드만. 이 레벨 때는.
つい異世界に来てまで悪さを するなんて、そん な悪者は私が許さ ないんだから。
Oh my god. 삼천, 삼천 장? 베리하드는 아예 깨지도 못할 텐데. 지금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재능기아가 되게 중요해요. 예. 그래서 이벤트는 하드만 돌고, 왜냐면은 어차피 본주님은 여기 스페셜 이런 걸 못 깨기 때문에 very hard랑 효율이 떨어져요.
この程こちらの世界の料 理は面白いものが多いですね。
이 very hard 못 깨면은 사실 의미가 없거든.
せっかく ですし、い ろいろと学んでいきたいです。
이거 이벤트 뺑뺑이 쳐도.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잘 들으세요. 자, 지금 본주님 같은 경우에 지금 본주님 레벨쯤 됐을 때 평균 일곱 마리 정도는 십일 랭크가 돼요. 평균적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시나리오가 안 밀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거든요. 예, 제 상대로네요. 음. 보통 팔십팔 레벨이면은 여기가 아니라 한 십칠, 십팔 넘어가는 구간이거든요. 한 이십 넘어가요. 이십이 넘어가야 정상이에요. 여기도 못 밀고 있단 말이야. 지금 왜 못 미나 생각을 해봤을 때 시주루가 지금 삼 년에 있는데 이게 왜 삼 년인지 잘 모르겠어요. 보통 이렇게 쓰거든요, 조합을. 푸딩은 왜 아직도 이성인 건가요? 프레나 순위가 너무 심각하네요. 지금 에이아이밖에 없는데. 아레나 프레나 더 못 올라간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데? 조합을 못 쓰시는 것 같은데 그냥? 볼게요. 음. 지금 만화 얼마 있었지? 일억. 리마 좀 키울게요. 아레나 프레나 캐릭 그 육성을 안 해놓으니까 당연히 지죠. 육성을 하셔야 되는데. 어... 여기에 좀 좋은 탱커를 두는 것보다는 안 좋은 탱커를 많이 배치하고 딜러를 좋은 걸 배치해주는 게 좋겠네요. 유카리 유키. 유키를 안 키웠네요. 유키도 키워야 되는데. 유키 어딨어? 패스트 무의미 덱을 아예 모르시네요.
이게 이벤트 몰빵하면 안 돼요, 절대로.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이 게임에서. 이벤트 몰빵을 해버리면은 계정이 점점 깡통이 돼요. 레벨만 높고 실속 하나도 없는 계정이 돼버려서 쓸데가 없어요, 나중에 계정이. 게임 한 거만큼 나중에 다시 시간 투자해줘야, 다시 투자해, 다시 투자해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 진짜 나중에. 모니카 전장이 왜 없어? 뉴비 보고 이벤트 몰빵하는 사람이 많다고?
かわいそうなあなたの
뭔 소리야 그건 또.
全力お見舞いよ。ごめんね。
도대체 누가 그런 소리를 하는 거지? 왜 이벤트를 몰빵하라고 하는 걸까?
いい。
야, 무슨 레벨업이 일 순위야. 씨, 레벨업은 그냥 하다 보면 오르는 건데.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아, 좀 지루한 강의 시간이 되겠지만 좀 강의를 오랜만에 해야겠구만. 왜 레벨업을 먼저 계속 뺑뺑이를 치면 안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왜 이벤트 맵을 계속 뺑뺑이를 치면 안 되냐면은, 프리코네는 자, 보면은 이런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곡선이 이런 식으로 진짜 느리게 올라가는 우상향 곡선을 이렇게 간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게 다 시간이에요. 시간. 무조건 시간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제가 유튜브에도 올려본 적이 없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왜 이런 식으로 공략을 육성 루트를 짰고 왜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한테 이런 식으로 육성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한 번도 안 해줬어요. 왜냐면은 너무 귀찮아가지고 영상으로 만들려니까 너무 길어. 그래가지고 그냥 다 자르고 그냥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만 말을 해줬는데, 왜 이렇게 말을 해줬는지 잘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레벨이 칠십오야. 그래서 근데 이벤트를 십오 일 동안 돌렸어. 하드 X. 이러면은 십오 일치 하드가 날라가요. 자, 반면에 자, 여기에 어, 레벨이 육십오야. 그리고 어, 이벤트는 하드만 돌고 재능개활 시켰어. 이게 자동, 아, 잠깐만요. 자동으로 안 돼있네. 자동으로 할게요. 어, 재능개화는 꾸준히 시킴. 자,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이 사람은 나중에 하드를 안 돌아도 돼. 레벨이 이제 이렇게를 했어요. 진행을 이렇게 했다고 가정을 할 시에, 자, 자, 진행을 이렇게 했다고 가정을 할 시에 보통 한 이, 이, 이 구간쯤 왔다고 칩시다. 이제 이 구간쯤 왔어요. 그래서 둘 다 레벨이 어 레벨이 한 이 사람은 백십 정도 됐고 이 사람은 한 팔십, 아, 구십오 정도 됐다고 칩시다. 이렇게 했을 때 어, 이 사, 이 백십 레벨이 보통 한 세 달, 한 두 달 반, 두 달 반 만에 왔어. 근데 구, 두, 어, 이 구십오 레벨도 두 달 반 만에 왔어. 이렇게 왔다고 하면은 이 사람은 계속해서 재능개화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하드가 도는 게 점점 적어져요. 자, 보시면은 하드 도는 양이 점점 적어짐. 그러면은 백십 레벨 사람은 반대로 하드 돌아야 되는 곳이 점점 많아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시기에 맞는 하드 파밍이 점점 안 돼요. 점점. 그러면은 얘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뒷지역만 돌아도 돼. 예를 들어서 어 이제 하드를 뒷지역만 돌아도 돼. 근데 이 앞에 있는 사람은, 이 백십 레벨 사람은 하드를 앞지역까지 다 돌아야 돼요. 다 돌아야 돼. 그러면은 이 우상향 곡선이 무너져요. 어떻게 무너지냐면은 이 구십오 레벨 사람 있잖아요. 이 구십오 레벨 사람은 여기까지 순탄하게 계속 우상향 곡선이 그려져요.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뭐 에리코만 예를 들어줄게요. 자, 에리코가 이 구십오 레벨이었던 사람은 어 구십오, 여기는 백십, 백십 레벨인 사람은 이 에리코가 삼성이야. 근데 이 구십오 레벨인 사람은 에리코가 오성이에요. 그러면 이 에리코를 더 돌아, 더 돈다고 가정할 시에 이 사람은 이제 전장만 준비하면 끝이야. 그러면은 무슨 말이겠어? 이제 에리코를 캤으니까 남는 스태미너가 골고루 분배가 돼요. 골고루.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지타, 토모가 이제 많이 뭐 모자라. 그러면 토모를 초기화하면서까지 캘 수 있는 여력이 생겨요. 토모를 초기화하면서까지 캘 수 있는. 근데 어, 음, 이 백십 레벨은 토모를 초기화는커녕 토모랑 에리코 두 군데 캐면 스태미너가 뽕 빨라 그날. 그러면 이제 무리해서 백까지 씹게 돼. 어? 백까지 씹게 되는 상황이 오거나 아니면은 이 앞에 구십오 레벨이 한 거만큼 시간을 그만큼 투자해야 돼요. 얼마만큼? 이벤트 기간이 평균 십오 일이야. 그러면은 세 달이면 얼마야? 사십오 일이에요. 이만큼 추가로 시간을 투자해야 돼. 그럼 이 사람만큼, 이 사람보다 최소 사십오 일만큼의 육성이 더뎌져. 레벨은 결국 이 레벨의 종착점은 똑같아요. 만레벨이 끝이야, 이 게임은. 종착점은 똑같아. 근데 재능귀환은 종착점이 그 똑같지만 굉장히 많은 캐릭터가 필요해요, 프리코네는. 이 많은 것들을 지금 키워야 되는 이 시국에 어? 이벤트만 계속 뺑뺑이 쳐서 레벨업 하세요. 레벨업 하면 좋습니다. 뭘 레벨업 하서 뭐가 좋은데 도대체. 재능귀환 빵꾸나고 어? 나중에 본인이 클랜전 만레벨 찍어서 이제 육, 해보려고 해. 근데 에리코가 삼성이야. 어? 에리코가 삼성이야. 어디다 쓸 건데 이걸. 앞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레벨만 높은? 그냥 말 그대로 깡통일 뿐이야. 이 에리코, 에리코가 어? 오성이 나와야 제 성능을 발휘하는데 백삼십 레벨에 에리코 삼성 들고 뭐 할 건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에리코 오성 될 때까지 또 시간 투자해야 되지. 단순히 근데 이게 뭐 클랜 배틀에만 해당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컨텐츠에 다 해당해요. 모든 컨텐츠에. 이게 앞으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클랜전을 하겠다 했는데 어? 이 시노부가 시노부가 이제 대표적인 예죠. 클랜전 캐릭터들 중에 시노부가 재능귀환가 어? 이성인 사람들도 있어요. 이성. 어, 하드 때만 돌았어. 하드 두 배 때만 돌았어. 그러면 하드 두 배 때 돈 거만큼 무조건 빵꾸가 어디선가 나요. 이제 그리고 곧 있으면 육성 캐릭터가 코앞이에요. 육성 캐릭터가. 육성 캐릭터가 코앞이라는 거는 그만큼 피스를 많이 요구해요. 앞으로 점점 더 피스를 요구하는 양이 많아져요. 육성을 미리 준비한 사람과 미리 준비 안 한 사람은 차이가 천지 차이예요. 특히 육성 페코리느, 그러니까 지금 여기 페코리느가 없어서 그런데 저 스페코를 예시로 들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얘를 페코리느라고 칠게요. 그냥 얘가 육성이 가는데 몇 개가 들어가냐면은 일성에서 이성 가는데 여기가 이십 개인가 삼십 개인가 그래. 이성에서 삼십 개가 여기가 백 개. 어? 삼성에서 사성이 백이십 개. 사성에서 오성이 백오십 개예요.
오성에서 육성이 육십 개예요. 근데 전장이 백 개가 먹어요. 전장에다가 이 전장 풀강이 백 개인데 이거를 준비한 사람은 얼마나 유리해지겠어요, 앞으로. 말도 못하게 유리해져. 육성이 얼마나 센지 한국 서버만 하신 분들은 잘 실감이 안 갈 수도 있지만 육성은 정말 세요. 말도 안 돼요. 진짜 그 어떤 한정을 갖다 붙여도 육성이랑 비빌 수 있을 만한 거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현재. 그러니 육성을 앞으로 더 열심히 준비해도 모자랄 판국에, 이 판국에 이벤트 돌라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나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미치고 팔짝 튀를 누르시죠. 그러니 지금 본주님 같은 경우, 예, 지금 이렇게 어? 레벨만 높고 재능기화가 점점 안 되는 경우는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힘들어져요. 더. 뭐 여튼 그렇습니다. 예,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어, 중요한 내용이긴 하지. 어, 중요한 내용인데 보시면은 본주님 지금 음? 팔십팔 레벨이면 평균 리마가 사성에 근접해요. 사성. 사성. 지금 응? 사성에 근접한데 본주님은 이성에 지금 삼십일 개란 말이야. 남들은 지금 사성이에요. 남들은 사성. 그러면은 이 별 차이가 시간으로밖에 못 때우기 때문에 본주님은 앞으로 그만큼 시간을 더 투자해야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